418번 봅니다. Y는 로그 2의 2x 더하기 4. 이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이 그래프가 뭐 어떻게 평행 이동했냐 그런 말인 것 같은데, 이게 어쨌든 이렇게 이동을 했다고. 그럼 얘는 로그 2의 x잖아, x. 근데 얘는 2x잖아. 그러니까 일단 얘를 로그 2의 x 모양으로 일단 바꿔서 모양을 좀 봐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2하고 x를 우리가 떨어뜨려 놔야 되니까 어떻게? Y는 쓰시고 로그 2, 이건 똑같고 바로 앞에 2를 묶자고 이렇게. 그러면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? 그런 다음 이거와 이거의 곱이니까 로그의 합으로 바꿀 수 있지? 그래서 로그 2의 2, 그건 1이잖아. 1 플러스 로그 2의 x 플러스 2 이렇게 바꿀 수 있지. 됐죠? 그래서 이게 어쨌든 y는 이렇게 된 건데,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답을 내면 되지. 보니까 요 x 대신에 x 플러스 2를 대입했네. 그럼 우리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얘기를 하지. 응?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우리는 저 숫자 부호를 바꿔서 x 대신 x 플러스 2를 대입하는 거잖아. 됐지? 그 다음에 요 1이라는 거는 왼쪽으로 좀 정리를 하면 이게 이제 y 마이너스 1이잖아. 그지? 우리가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y 마이너스 1 은 이렇게 되니까 y 대신 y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거야. 요 y 대신 y 마이너스 1을. 그러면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거지. 그럼 우리는 y 대신 y 마이너스 1을 대입하잖아. 자, 그래서 m은 요거 m 더하기 n 구하라고 했는데 이건 뭐야? m은 마이너스 2, n은 1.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답이다. 그런 얘기죠. 자, 다음 이제 419번 또 보시면 419번 뭐 시키는 대로 천천히 한번 써봅시다. 자, 이번엔 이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. 그러면 나는 x 대신 뭐 x 대신 x-m 대입하면 되지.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n만큼, 그럼 y 대신 y-n 이렇게 대입을 할 거라고. 대입하면 되지 뭐. 그랬더니 오른쪽 그림과 같았대. 일단 식을 그렇게 이동한 식을 써보자고. 그러면 y 대신 y-n, y 마이너스는 오른쪽으로 와서 이따 플러스 n이라고 쓸 거고, x 대신 x-n, 그럼 로그 4분의 1 x-m이고 플러스 n이라고 쓰면 되지. 이렇게. 그랬더니 오른쪽 그림과 같대. 오른쪽 그림을 보니까 점근선이, 요 점근선 있잖아. 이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3이야. 우리가 로그함수 그래프에서 점근선은 진수, 이게 0이 될 때가 점근선이잖아. 즉 x는 m이 점근선이라고. 그럼 얘하고 얘를 비교해 보면, 아, 따라서 m은 얼마? M은 마이너스 3이다. 그런 얘기지. 그런 다음에 지나는 점 하나를 알고 있잖아. 마이너스 1,0, 마이너스 1,0을 지나. 즉 여기에서 이제 x에다가 마이너스 1, y에다 0, m에다가 마이너스 3 넣으면 n이 나오겠지. 그래서 차례차례 대입해보면 y는 0이고요. 이렇게 로그 4분의 1 그대로고, x에다가는 뭘? 마이너스 1, m에다가는 마이너스 3, 플러스 3이 되겠네. 그리고 플러스 n 이렇게 된다. 자, 그러면 얘를 일단 정리해봐. 얘가 얼마야? 요 쟤만 따로 잠깐 보면 로그 4분의 1에 2잖아. 그럼 얘는 로그 4분의 1이라는 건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지. 그리고 2에 이건 1이고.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는 거네. 됐죠? 아, 그러면 뭐 이게 지금 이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별로 왼쪽으로 훌쩍 넘어가면 따라서 n은 얼마? n은 2분의 1이다. 이런 얘기네. N은 2분의 1이다. 되겠죠. 그래서 n분의 m을 구하라고? N분의 m. 그러면 n은 뭐라고? 마이너스 2분의 1 분의 m은 마이너스 3. 그러면 답은 6. 이렇게 되겠네.
아, n은 2분의 1. 미쳤어요? 왜 이래? 마이너스 6. 흥분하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서. 지가 틀려놓고 그렇죠. 여러분들도 조심하시길. 자, 그래서 정답은 뭐라고? 마이너스 6. 자, 그 다음 420번 봅니다. 자, 얘는 또 뭔가? 틀리지 말아야지, 이번엔. 네, 조심. 자, 420번. 이번엔 요 그래프를, 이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, 차례차례 해볼까요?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시킨대. 자, 그러면 내가 얘를 일단은 y 대신 y 플러스 3을 대입하면 되지. 그래서 대입하면 y 대신 y 플러스 3, y 플러스 3, 이거는 로그 2의 4x 이렇다고요. 자, 그러면 이걸 좀 정리를 좀 합시다. Y는 하고서 요게 지금 요것만 잠깐 보면 로그 2의 4 더하기 로그 2의 x잖아. 근데 얘가 얼마야? 2지, 2. 여기 2니까 아, 그래서 정리를 좀 하시면 y는 얘부터 쓸게. 로그 2의 x. 예. 그 다음에 플러스 2고 3이 넘으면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. 됐죠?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킨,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키면 상상을 해봐. 그 그래프를 1사분면에 xy 점이 있다고 하고 x축 대칭을 이렇게 시키면 x는 그대로 y 대신 마이너스 y지. 그래서 아, 얘가 이제 어떻게 돼? Y 대신 마이너스 y 이렇게 된다고. 이게 로그 2의 x 마이너스 1이다. 이렇게 된 건데 이거가 이거라는 거야. 이거의 그래프와 일치한대. 그러면 뭐 정리를 다시 한번 해봅시다. Y는 하고서 1 마이너스 로그 2의 x지. 이게 x, 로그 2의 x분의 a 형태로 돼야 되니까, 자, 이걸 다시 쓰시면 로그 2의 2 마이너스 로그 2의 x지. 따라서 y는 자, 이거는 로그 2라고 쓰고서 요게 뭐 위에다 쓰시고 밑에다가 x 이렇게 쓰면 되겠지. 자, 그래서 a는 얼마? 요게 a지, a. 그래서 a는 2다. 그런 얘기네. 됐죠? 자, 그 다음에 421번 보시면 자, 얘는 421번 보기함수 중 그래프가 이거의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 겹칠 수 있는 거. 기본 골격이 y는 로그 2의 x여야 돼. 그러면 기역번부터 봅시다. 얘는 x 대신에 요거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거니까 y축 대칭한 거지. 가능하지. 겹쳐질 수 있는 거. 다음에 얘는 저 위에 그래프를 x축으로 3만큼이 평행이동한 거지. 그럼 3만큼 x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 x-3을 대입하면 되니까 가능하지. 됐죠? 그 다음에 디귿은 얘는 문제가 좀 있죠. 뭐냐 하면 얘는 y는 로그 2의 x제곱이란 말이에요. 이게. 그러니까 애시당초 골격 자체가 다른 그래프라. 그치? 그래서 얘는 뭐 어떻게 평행이동, 대칭이동을 할 수가 없는 얘기. 다음에 리을 얘는 자, 얘는 뭐 y는 로그 2의 2, 1이지? 더하기 로그 2의 x지. 그럼 이게 y 마이너스 1은 로그 2의 x니까 우리 뭐 요 그래프를 뭐 그래프에서 y 대신 y 마이너스 1이니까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지. 얘도 가능하다. 그런 얘기겠네. 자, 됐죠?